오늘 또 새로운 멤버가 온다고 했지. 뭐야? 어, 이분인가?
예.
어, 이분이구나. 안녕하세요.
예. 예.
에휴, 근데 왜, 왜 빵집 옷장을 하고 오셨죠?
아니, 입을 수도 있죠.
아, 그래, 그럴 수 있는데 컨셉이 오늘 뭔가요, 그럼?
컨셉 그런 거 없는데요?
<laughs> 어, 어이가 없네. 네?
아니, 없을 수도 있죠.
아, 이- 아, 예, 예, 예.
예.
아, 일단, 일단 테스트 먼저 보겠습니다. 어, 일단은, 어쨌든 첫 번째로 성별이, 성별이.
예. 예. 남자.
오케이, 여자. 여자. 그 다음에 이제, 잘하는 게임.
아, 잘하는 게임이요.
네.
예, 로블록스요.
네, 잘하는 게임 하나도 없고요. 일단은, 나이는요?
비공개.
오케이, 백 살. 어, 그러면은, 뭐, 오늘 테스트는 여기까지 보시고, 예, 빵이라도 좀 먹고 가시래요. 저희 집 빵이 맛있거든요.
음.
<laughs> 야야. 네?
결제하고 먹으면 되지.
아니야, <laughs> 아니야. 바로 먹어보시면 어떡해요?
아니, 먹을 수도 있지.
아니, 멤버가 병신인데.
야, 야.
<laughs> 멤버가 좀 이상한데, 이거. <laughs> 아, 네, 테, 테스트 결과는 나중에 나오실 거니까 이제 가도, 가도 됩니다. 이제 그만 먹어, 이제.
음.
이씨, 나가. 야, 야, 빵, 빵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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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아, 맛있노.
아, 나, 어이가 없네, 진짜.
야, 오늘 이거 테스트 결과 나온 날이네. 야! 결과 나왔어?
뭐야? 결, 결과요?
응.
근데 왜 초면에 반말?
반말 할 수도 있지.
<laughs> 아니, 예? 그거 맞아요?
응.
아, 그래요? 아, 네.
응.
네, 결과가 잠시만요.
응.
아, 아, 저 새끼를 뽑아야 되나, 내가. <laughs> 어, 저 새끼를 내가 뽑아야 되나. 웃기긴 한데, 일단은 못생기기도 했고, 재밌어 보이긴 하는데. 아, 그래. 정했어, 나는. 아, 정했습니다. <laughs> 저희, 님?
예?
정했습니다. 아니, 빵은 왜 이렇게 몇 개나 훔치는 거야, 씨.
아니, 계산하고 있잖아.
아, 네, 일단은, 일단은, 저희와 함께 하실 수 없,
있습니다. 오케이.
아, 예? <laughs> 예? 아, 예? 예? 아, 네.